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는 또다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종식시키겠다고 발벗고 나섰습니다. 이미 제네바에서 종전안을 논의했다는 뉴스, 그리고 미국 관리들이 직접 상당한 진전이 있다고 밝힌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결과 오늘 하루 동안에만 대동기어는 이십삼 퍼센트가 넘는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대모는 상한가를 터치하는 흐름까지 나타났어요. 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종식은 단순한 종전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전쟁 이후에 펼쳐질 칠백조에서 천조 원 규모의 재건시장이 열린다는 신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재건시장의 첫 번째 문을 여는 열쇠는 놀랍게도 농기계, 그리고 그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들이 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우크라이나의 재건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전쟁이 일어나기 전 우크라이나는 과연 어떤 산업이 경제의 주도권을 잡고 있었는지 이 부분을 알아야 돼요. 흔히 말해서 우크라이나는 유럽의 빵공장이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초흑토 지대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농사를 짓는데 가장 비옥한 땅이 흑토라고 해요. 자, 이를 바탕으로 전쟁 전 우크라이나는 세계 해바라기유 수출 일 위, 그리고 옥수수와 보리 수출 항상 탑 파이브 안에 들어왔고요. 세계 밀 수출량은 약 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로 나가는 식량 공급량의 상당 부분을 책임지던 나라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쟁으로 농업 기반이 완전히 무너졌죠. 자, 트랙터부터 콤바인, 저장시설과 항만, 농업 인프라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모두 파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즉, 이 나라가 다시 일어나려면 제일 먼저 살려야 하는 게 농업이라는 거죠. 농업을 살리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농기계, 그리고 그 기계의 심장인 기어와 미션, 동력 전달 장치가 필요합니다. 자, 세계은행인 에프에이오는 우크라이나 농업을 복원하려면 약 육백오십억 달러가 필요하다고 전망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구십조 원이 넘는 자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비중은 뭐냐? 바로 농기계 구매, 수리, 부품 교체 비용이에요. 인간의 노동력을 모두 쏟아부으면 언젠가는 되겠죠. 자, 그런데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최대한 빠르게 이 산업 기반을 복구하고 싶겠죠. 자, 트랙터 없이는 땅도 못 갈고 씨도 못 뿌리고 수확도 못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생명줄은 곡물이고 곡물의 시작은 트랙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대동기어가 오늘 모처럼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대동기어는 국내 유일하게 트랙터의 미션, 기어, 동력 전달 장치를 전문으로 제조하는 기업이에요. 농기계의 엔진만큼 중요한 게 바로 미션과 기어, 자, 트랙터의 힘을 바퀴로 전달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그리고 이 부품은 중국산 일반 기어로는 절대 대체할 수가 없어요. 트랙터는 극한의 하중과 장시간 작업, 엄청난 힘을 견뎌야 하기 때문에 정밀도와 내구성이 핵심 기술입니다. 여기서 대동기어의 경쟁력이 빛을 발하죠. 수십 년간 농기계, 오이엠 부품을 대량 생산해온 기술력, 고정밀 가공 설비와 글로벌 시장 대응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 시장이 열리게 되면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핵심주로서 주목을 하셔야 한다. 자, 이와 함께 테마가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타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예상해 보려면 트럼프의 의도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돼요. 현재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종전에 누구보다 집착하죠. 자, 대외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의 비용을 절감시키고 중국 견제에 집중하면서 유럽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트럼프 대통령은 자체적인 숨은 의도까지 가지고 있는데, 자, 다음 대선에서 또 한 번의 승리를 따내기 위해 이번 치적을 통해 노벨 평화상을 요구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가 있죠. 이미 트럼프 대통령과 노벨 평화상은 상당한 애증의 관계에 있습니다. 중동 전쟁이 터졌을 때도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종식시키면서 노골적으로 노벨 평화상을 요구하기도 했었어요. 자, 그의 성향상 내가 전쟁을 끝낸 위대한 지도자라는 치적은 본인에게 최고의 상징이기 때문이죠. 이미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십사 시간 안에 전쟁을 끝낸다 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늦어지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더 이상 늦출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결국에는 트럼프의 강력한 의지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의 종전 시점을 앞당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재건의 타임라인 또한 단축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농기계 수요는 폭발할 겁니다. 이러한 모든 시나리오가 대동기어에게는 수혜로 돌아올 수가 있다. 이미 올해 초에 있었던 소식을 확인해 보더라도 대동기어의 모회사인 대동은 우크라이나의 트랙터 수출을 본격 개시했다고 하죠. 자, 지난해 우크라이나 농기계 총판 A사와 삼백억 원 트랙터 공급 계약을 이미 맺었었고, 올해 일월 중에는 대구 공장에서 우크라이나 트랙터 출하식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대동은 올해 삼 분기까지 꾸준하게 실적이 증가하면서 외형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대동기어 역시 이 트랙터에 필수 부품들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한 성장세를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건 상당히 타당한 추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크라이나 재건의 시작은 농업입니다. 그리고 농업 복구의 시작은 농기계예요. 자, 농기계의 핵심 부품은 미션과 기어, 그리고 동력 전달 장치. 추가적으로 한국은 우크라이나 재건의 파트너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를 통해서 대동기어는 우크라이나 재건의 일 순위 수혜주로서 꾸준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자, 결국에는 지금의 주가 흐름이 이유가 있다는 것인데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궁금한 점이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동기어의 투자를 이어가면서 목표가로 어디까지 확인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매매 타이밍에 대한 투자 전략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직까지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지 않으셨다면 꼭 누르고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저희 여의도 주식왕은 꾸준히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돈이 되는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전에 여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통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필요할까요? 자, 개인적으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주가 급등이 나타나는 종목들 먼저 확인하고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전에 빠르게 차익 실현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이를 위해서는 지금 현재 수급이 어디로 모이고 있는지 이 부분을 확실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는 이천 개가 넘는 주식들이 상장이 되어 있잖아요. 이 중에서 어떤 기업으로 수급이 모이고 있는지 우리가 모든 종목을 돌려보면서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보이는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지금 현재 시장의 수급이 어디로 모이고 있는지 이를 먼저 체크하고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조건 만족 시간이 모두 써있죠. 시간대를 돌려보시면 확실하게 이 조건 검색식에 나타나는 종목들만 매수를 이어갔더라도 빠르게 수익을 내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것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검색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저희 여의도 주식왕 리뉴얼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이죠. 저희 기적의 투자부터 투자 명가 그리고 여의도 주식왕으로 이어지기까지 저희가 채널을 크게 키워갈 수 있었던 이유는 꾸준하게 영상을 시청해주시면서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특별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제가 지난 오 년 동안 직접 사용해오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적중률을 기록하고 있는 검색식이고요. 실제로 오늘 조건 검색식에 잡히고 있는 종목들을 확인해보면 여러분들이 금일 주식 투자를 이어가면서 한 번씩은 급등 흐름을 체크해봤을 종목들일 거예요. 자, 금일 주도주로 나서고 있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검색식에 잡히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얼마나 빠르게 잡아주고 오늘 실제로 투자를 이어갔다면 어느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조건 만족 시간이 써 있어요. 시간 관계상 모든 종목을 확인할 수는 없고 시초의 강세가 나타났었던 피엔에스 로보틱스와 대동기어 이 두 개의 종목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엔에스 로보틱스는 금일 증시가 시작되고 나서 시초에 바로 조건 검색식에 잡혔어요. 현재 오 분봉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늦게 확인하시고 캔들 하나가 끝나는 시간에 진입했다 하더라도 대략 만 이천 원에는 매수를 이어갈 수 있는 여유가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주가 상승세는 꾸준하게 이어지면서 결국에는 상한가를 터치하는 흐름이 나타났죠. 자, 충분히 여러분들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거고요. 대동기어는 이보다는 조금 늦게 아홉 시 이 분에 조건 검색식에 포착이 되었는데, 자, 이 자리에요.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넥스트레이드 거래를 통해서 아침 여덟 시부터 여러분들이 매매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같은 경우 이미 제가 어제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렸던 테마잖아요. 주가가 최저점에서 반등을 시작한 만큼 아침 여덟 시부터 이어졌던 이 주가 흐름은 세력들의 매집일 가능성이 높았다. 자, 눌림목을 기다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바로 매매를 이어가셨더라도 만 칠천오백 원에 대동기어를 잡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거고요. 만 구천칠백팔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자, 이 역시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있었다는 거죠. 오전에 딱 두 종목, 피엔에스 로보틱스와 대동기어, 이 두 개의 종목으로만 여러분들이 백만 원씩 투자를 이어가셨다면 하루 이십오만 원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동안 주식시장이 얼마나 열리죠? 자, 이십 일에서 이십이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이십오만 원씩 수익을 내간다면 한 달 동안 오백에서 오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자, 중견기업 월급 이상의 수익금을 여러분들이 조건 검색식을 활용한다면 매달 벌어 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조건 검색식의 위력이에요. 여러분들이 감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데이터 중심으로 매매를 이어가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아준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조건 검색식을 받아가지 않으시면 돈을 준다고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가 남겨놓은 링크가 하나 있죠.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식 공유받기 신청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 검색식 뒤에 이어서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네 자리를 함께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키움증권이든 삼성증권이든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사용하시든 상관없이 바로 적용이 가능한 범용 검색식으로 드릴 거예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만 딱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첫 번째, 아직도 저희 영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서 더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요구드리는 건 이 두 가지 뿐이니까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검색식 받아가시고 내일부터 완전히 달라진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대동기어 투자 전략에 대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처럼 만에 거래량이 유입이 되면서 주가는 상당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사실 올해 중에 꾸준하게 이어져 왔었던 저점 구간을 확인해보면 만 칠천오백 원 부근이었습니다. 이 가격대를 지난 구월부터 이탈하기 시작하더니 주가가 약세가 이어지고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과 함께 다시 한번 이전 지지라인 수준을 뚫고 주가 강세가 나타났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만 칠천오백 원을 정말 중요한 가격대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이 가격대 위에서만 주가 흐름이 버텨준다면 다시 한번 우크라이나 종전 이슈가 나타날 때 대동기어는 또 한 번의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오늘의 주가 흐름을 분봉으로 확인해 보더라도 명백하게 세력들이 진입하는 흐름이었죠. 자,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이후에는 밑에서 받아먹으면서 주가 관리를 하고 있는 모습. 지난 구월부터는 저점 라인을 이탈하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세력들이 먼저 매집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슈가 뜨고 나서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나 최근에 증시 분위기를 보면 반도체도 박살이 나고 이차전지도 박살나고 조선 테마도 박살나고, 자, 명백하게 증시를 다시 한번 띄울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테마로는 돈이 돌고 있지 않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세력들 역시 한일령 테마나 우크라이나 종전 테마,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흐름이 이제야 시작이 되었고, 이전에도 항상 이 저점 구간에서 반등이 이어질 때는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주가 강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투자를 이어가신다면 적어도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다만 여러분들이 대동기어에 대한 투자를 이어갈 때는 한 가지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자, 대동기어 넥스트레이드 거래가 지원이 되어 오늘 장 마감 직전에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렸는데, 만약에 내일 아침부터 이 넥스트레이드 거래 시간에 주가 상승세가 나타난다. 자, 세력들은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일 차적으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타이밍을 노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정규장이 시작되면 주가를 한 차례 누를 거예요. 자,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넥스트레이드 거래 시간에 강세가 이어졌다. 일단은 눌림목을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넥스트레이드 거래 시간에 잠잠하다. 오늘 정규장 마감 가격대와 크게 갭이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에서 내일 정규장을 시작한다. 여기에 새벽 동안 이슈까지 추가로 이어진다면 무조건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때는 한 차례 매매를 이어가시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동기어뿐만이 아니에요. 에스와이스틸텍, 그리고 오늘 상한가에 진입한 대모, 현대에버다임과 전진건설로봇, 그리고 다스코와 금강공업까지. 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를 통해서 세력들이 굉장히 폭넓게 이 종목 저 종목 매집을 이어가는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테마로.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의도를 확인해 본다면 적어도 오늘 진입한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은 만들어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 영상은 대동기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상한가에 진입한 대모의 흐름을 보면 이 역시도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 차익 실현을 한 흔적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게다가 금일 종가가 위치하고 있는 자리가 올해 한동안 꾸준하게 저항 구간으로 작용해 왔었던 그 자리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자, 여기서 조금만 수급이 붙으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시작된다. 엄청난 거래량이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는 여러분들이 쫓아가면서 매수를 이어가셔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날 것이다. 하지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만큼 장중 내내 변동성이 높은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만 잘 잡아가시면 엄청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거예요. 그런데 매수 타이밍이 어긋난다. 고점에서 잡고 저점에서 손절하는 타이밍이 연속해서 이어질 수가 있겠죠. 남들은 다 대모나 대동기어를 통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어왔는데 여러분들만 손실을 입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인지를 하시고 내일 이어지는 주가 흐름을 주목해 주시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본업이 있잖아요. 이 주식시장을 계속해서 체크할 수 있는 분은 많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적혀 있죠. 이를 통해서 저희 여의도주식왕 소통방에 대한 문의만 남겨주시고 입장해 주시면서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실 매일같이 주식 투자하고 이렇게 영상 찾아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찾아가는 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시고 투자에 대한 단서를 얻어가려고 하는 이유는 어쩌면 내일부터는 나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어갈 수 있는 트레이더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이겠죠. 자, 공부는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공부를 하더라도 손실 입으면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어가면서 주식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혼자서 투자를 이어나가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이제는 절대로 부담 가지지 말고 저희 소통방에 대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은 장중에 여러분들에게 투자 포인트를 꾸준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그런데 가끔 보면 개인 투자자분들 이렇게 실시간으로 메시지를 드리는 걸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요. 저희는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공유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채널은 다른 소통방과는 다르게 저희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정확하게 급등 시그널이 잡힌 핵심 종목 세 가지만 메시지를 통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별다른 메시지 아무것도 드리지 않아요. 일단은 차트 흐름상 급등 흐름이 나타날 수 있는 준비가 된 자리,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장 시작 전에 시장을 주도할 만한 이슈에 속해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출근길 일 분에서 이 분만 확인하시면 그날의 주도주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날짜가 써있죠? 클릭도 됩니다. 이전에 저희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고요. 스크롤, 드래그 다 되죠. 그리고 오늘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 이모티콘도 눌러줄 수가 있습니다. 포토샵으로 수정된 내용이 아니라 실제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세 개의 종목을 전달을 드렸는데 첫 번째 종목인 큐리오시스는 신규 상장주에 대한 수급 기대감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어제와 그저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렸던 종목은 그린광학과 알트입니다. 그런데 큐리오시스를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린 이유는 일단 상장 이후 최저점을 갱신하면서 어제는 반등하는 흐름이 이어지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신규 상장주 이외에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는 제약바이오인데, 그렇다면 시장의 수급이 큐리오시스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던 거죠. 자, 상한가에 진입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채널만 확인해 주셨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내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거고요. 그 이후에 추천을 드린 로킷 헬스케어와 글로벌 텍스프리 모두 여러분들에게 한 번씩 추천을 드렸던 기업입니다. 저희가 꾸준하게 체크를 하고 있는 만큼 시장에서 이슈가 발생할 때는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로킷 헬스케어는 금일 하루 최대 십칠 퍼센트까지, 글로벌 텍스프리 또한 금일 최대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서 여러분들이 시초에 매수를 이어가셨다면 특히나 안정적으로 매매를 이어갈 수 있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 좀처럼 시장 분위기를 체크할 수가 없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럴 때는 저희 텔레그램 채널 입장해 보시고 함께 매매를 이어가 보시는 것도 좋으시겠죠. 자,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딱 오 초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일단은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씩 적혀있죠. 모두 같은 주소니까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를 통해서 급등주 공유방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러한 혜택들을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적의 투자부터 투자명가 그리고 여의도 주식왕에 이어지기까지 이 채널들을 크게 키워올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저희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아낌없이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좋아요만 눌러주시더라도 저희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공유 채널이니까요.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절대로 부담 느끼지 마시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누려야 할 혜택들이니까 늦지 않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